안녕하세요. 트러스트 오토모빌의 곽이사입니다. 오늘은 판매 완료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. 보고 계신 차량은 현대 더 뉴 그랜저 IG 2020년형 3.3 가솔린 캘리그래피 차량입니다. 바디 색상은 시그니처 색상인 글로잉 실버 바디입니다. 실내는 귀하디귀한 투톤 베이지 컬러가 적용된 모델이에요. 이 차량은 호불호 갈리는 선루프를 제외하곤 풀옵션이에요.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조의 전 차주분의 S급 관리로 깨끗한 외부, 내부는 물론 단순 도색, 조정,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차라는 점. 그리고 이 차량은 빌트인 공기청정기가 추가로 적용이 되었어요. 게다가 애프터블로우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보고 계신 그랜저 차량 정말 문의가 많았는데요. 훌륭한 디자인과 내용이 좋은 차라 금방 판매된 것 같습니다. 보고 계신 차량과 비슷한 모델이나 타사 동급 매물 상담도 가능하니 더 보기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톡 남겨주시거나 상단의 상담번호로 전화주세요. 24시 항시 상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